수원 개념 설명 두 번째 시간 지수의 확장입니다. 자, 우리가 지수의 법칙을 초등학교 때부터 썼던 법칙이 있는데 4대 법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a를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이죠. 자, 두 번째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세 가지로 풀어집니다. A의 m 더하기 n 이렇게 풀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1로 풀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a의 n-m 분의 1 이렇게 풀어지기도 합니다. 알았죠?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a의 m제곱의 n제곱은 당연히 m 곱하기 n이 되겠죠. 자, 네 번째 ab의 전체 n제곱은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 자, 요거를 지수의 4대 법칙이라고 합니다. 알았지? 그런데 이제 지수에 있는 m과 n이 자연수죠. 그죠? 자연수일 때 성립한다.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자, 그런데 이제 요 공식이 그 2의 7제곱 나누기 2의 3제곱 그러면 2의 4제곱이잖아. 그지? 2의 7제곱 나누기 2의 7제곱은 1이죠. 2의 3 나누기 2의 7제곱은 2의 4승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m보다 n이 클 때 이렇게 되는 거고, mn이 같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클 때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인데, 공식이 3개 있으니까 불편하잖아. 그지? 자, 이게 빼기죠. 빼기. 이거 미안합니다. 자, 이게 빼기입니다. 빼기. 자, 공식이 3개 있으니까 불편하니까 공식을 이거 하나로 통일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알았지? 그래서 2의 7제곱 나누기 2의 3제곱은 2의 7 빼기 3에서 4. 2의 7제곱 나누기 2의 7제곱은 1인 거고, 2의 3 나누기 2의 7제곱은 2의 4승분의 1인데, 공식을 얘로 통일하면 어떨까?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그러면 2의 0제곱이죠. 2의 마이너스 4제곱이잖아. 공식을 하나로 통일하면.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지? 이렇게 약속을 해 놓으면 공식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다 해결이 되는 거고 이 필요 없게 되는 거니까 이제부터 이걸 지웁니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a의 0제곱은 1이라고 약속을 하고 a가 0이면 안 됩니다. 알겠지? 예를 들어서 마3의 5제곱 나누기 마3의 5제곱. 자, 이놈은 1로 정의가 되는 거고 마3의 0제곱으로 약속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0의 5제곱 나누기 0의 5제곱, 처음부터 이런 수는 쓸 수가 없습니다. 알았죠? 나누기로 0으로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a가 0이 아닙니다. 알았지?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n승을 a의 n승분의 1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버리면 지수에다가 정수를 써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해서 숫자가 확장된다. 그래서 지수의 확장입니다. 알았죠? 지수가 자연수 범위에서 이 4대 법칙이 적용됐던 게 정수일 때도 적용이 된다. 이런 말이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2의 마3제곱 곱하기 2의 마2제곱이라고 하자. 그러면 1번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이게 2의 3제곱분의 1이고 2의 2제곱분의 1이죠. 그죠? 그럼 2의 6제곱분의 1인 거고 이게 2의 마이너스 6승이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약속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1번 공식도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아무 문제 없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알았지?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3번 공식도 그럼 되는지, 여기다가 정수를 적용시켜도 가능한지. 그럼 이런 약속이니까 2의 3제곱분의 1인 거죠. 그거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2의 3제곱분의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그대로 쓴 겁니다, 지금. 그러면 얘가 2의 6제곱분의 1분의 1 이렇게 있는 거니까 결국 2의 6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3번 공식이 적용이 되잖아. 그냥 곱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아, 그러면 이렇게 약속을 해버리면 지수가 정수가 와도 계산이 이 4대 법칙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구나 이런 말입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런 숫자가 있잖아. 우리 제곱근으로 아까 계산할 때 조금 불편했잖아요. 그죠? 자, 이런 숫자가 있는데 이런 숫자가 뭔지 모르면 안 됩니다. 알았죠? 세 번 곱했을 때 얼마가 되는 수? 16이 되는 수직선에 있는 양수죠. 세 번 곱했을 때 16이 되는 수가 그죠? 2하고 3 사이 어디 있겠죠? 있는 수입니다. 알았죠? 그러면 세제곱근 2의 4제곱이라는 수가 있는데 이놈을 세 번 곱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 거죠? 2의 4제곱 이렇게 나오는 수잖아. 그죠? 그러면 이 공식을 좀 보면 이게 제곱근 계산이 생각보다 이게 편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제 많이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면 3번 공식을 보면 2의 3분의 4를 세제곱해도 3번 공식처럼 적용을 시키면 곱해버리는 거니까 2의 4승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럼 얘랑 얘랑 같다고 약속을 해버리면 어떨까? 이렇게 시작한 겁니다. 알았죠? 얘를 얘로 약속을 해버리면 제곱근 계산하지 말고 요 법칙대로 계산이 되는지 되면 훨씬 쉽잖아. 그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확인을 해본 겁니다. 자, 2에 요렇게 있는 놈을 갖다가 요렇게 한번 써봤을 때 문제가 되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공식 2의 세제곱근 4 곱하기 2의 예를 들어서 제곱근 5, 뭐 세제곱근 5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자, 이놈을 곱하랍니다. 그지? 그럼 세제곱근 2의 9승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곱근 계산으로 하면 약분이 되는 거니까 이게 얼마죠? 2의 3이 되는 거죠. 그죠? 8이 된단 말이에요. 8이. 근데 이걸 바꿔서 계산하면 이걸 3분의 4로 바꿔서 곱하기 2의 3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2의 3분의 9가 되는 거잖아요. 2의 3승이 되는 거니까 계산이 똑같이 나온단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다 되는 겁니다. 알았지? 자, 이게 다 무리 없이 되는구나. 자, 4번 공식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2 곱하기 3인데 요 지수에다가 유리수가 들어갔단 말이죠. 2분의 3 요렇게. 그러면은 요 숫자가 6에 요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요렇게. 이게 6이기 때문에. 그렇지? 자, 이런 숫자인데, 그죠? 이런 숫자를 우리가 계산할 때 제곱근 2의 3제곱, 3의 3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2의 3제곱, 3의 3제곱 곱하기 2제곱근 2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3의 2분의 3 곱하기 2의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게 따로따로 적용시켜도 된다 이런 말이니까, 그지? 요렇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지? 아, 그러니까 요게 약속이 필요한데 요렇게 있는 놈을 n제곱, m제곱근 a의 n제곱 있잖아. 그지? 자, 이 놈을 a의 n분의 n승 지수로 표현한 겁니다. 요렇게 표현했을 때 지수에 유리수가 와도 4대 법칙이 다 적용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런 약속을 하면 지수가 이제 정수에서 다시 어디로 확장이 되냐면 유리수로 확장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지수에 유리수가 와도 계산을 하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근데 여기선 약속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지? 왜 그러냐면은 마이너스 2의 제곱에 이렇게 있을 때 이 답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잖아, 4, 그지? 그러니까 2의 제곱에 2분의 3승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게 8이 정답입니다. 그지? 그런데 이걸 공식을 써버리면, 3번 공식을 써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말이죠. 마이너스 8이 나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잘못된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알았지? 그래가지고 이게 지수에 유리수가 들어갔을 때부터는 이 밑이 양수일 때만 적용됩니다. 알았지? 그럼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하면 되죠? 이게 어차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2로 바꿔놓고 계산을 한다 이런 말입니다. 알았죠? 밑이 양수로 만들어 놓고 계산을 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추가 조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A가 양수일 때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지수에 유리수가 들어가도 계산 방법은 얘랑 동일하게 자연수 계산하듯이 동일하게 계산하면 된다 이런 말이고, 유리수에서 무리수까지 확장이 되고 실수에서 복소수까지 확장이 됩니다. 알겠지? 근데 복소수까지는 고등학교 때 안 나오는 거고 실수로 확장되는 과정을 잘 모르셔도 됩니다. 극한이기 때문에, 아직 극한 안 배웠기 때문에. 자, 실수까지 확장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확인을 몇 개 해볼게요. 자, 쉬운 문제로 확인을 좀 합시다. 자, 이걸 계산을 해보면, 자, 좀 전에 제곱근으로 계산한 게 이제 지수로 계산이 된다 이런 말이고, 자, 이놈을 어떻게 바꾼다고? 3의 4분의 1제곱 이렇게 바꾼다고. 그 다음 이놈은 3의 4분의 3제곱 이렇게 바꾼다고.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더한다고. 3의 1제곱 이렇게, 그죠? 더하면은 그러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2제곱은 2의 5제곱이잖아요. 그죠? 똑같은 컨셉으로 곱한다 이런 말이고, 3이 되는 거고, 얘는 16의 4분의 1인 거고, 얘는 2의 4제곱의 4분의 1인 거니까 그냥 2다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지? 계산이. 자, 두 번째 거도 계산을 해보면 5의 3분의 5제곱이죠. 그 다음 나누기 5의 3분의 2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요건 그냥 뺀다고 여기서 여기, 그지? 그럼 5의 1제곱이 되는 거니까 요만큼의 계산은 5가 된다 이런 말이고, 요놈의 계산은 요건 5가 됐던 거고, 그죠? 요놈의 계산은 64제곱근인데 두 개 곱하면 6인 거니까 2의 6분의 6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2의 6제곱이기 때문에 그래서 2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고, 그죠? 자, 요거를 계산하면 x의 3분의 2제곱 곱하기 x의 4분의 3제곱 곱하기 x의 12분의 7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지수끼리 그냥 다 더하는 거니까 12분의 8 더하기 9 더하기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x의 12분의 24가 되는 거니까 x제곱이 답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것도 지수의 확장으로 계산할 때는 요거 곱합니다. 하나씩 보셔야 됩니다. x가 15 이렇게 있으니까 아, x의 15분의 1 요놈이, 그 다음에 요놈은 제곱이니까 곱하면 10이죠. 아, 그러니까 x의 15분의 1, 이건 x의 10분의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숫자는 x의 6분의 1이죠. X의 15분의 1이죠. X의 10분의 1이죠. X의 6분의 1이죠. 그죠? 이건 어차피 약분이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약분이 안 되고 남으면 이렇게 빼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지? 그렇게 계산을 하는 게 제곱근의 확장입니다. 알겠죠? 문제풀이는 안 할 거고 개념 설명을 컨셉으로 합니다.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문제 풀다가 막히는 지점이 해설을 보면 해결이 됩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시간 마칩니다.